사조산업은 주진우 회장의 부인 윤성애 씨의 지분이 영 점 구육 퍼센트에서 일 점 이삼 퍼센트로 늘어났다고 공시했습니다. 윤 씨의 지분은 오는 임시주주총회에서 감사위원 선출 시 삼 퍼센트 룰을 적용받지 않습니다. 사조산업의 주가는 사 일 전일보다 일 점 사육 퍼센트 오른 육만 구천오백 원의 장을 마감했습니다. 거래량은 삼만 천칠백 주로 전일보다 육십팔 퍼센트 급감했습니다. 주가는 주총을 앞두고 상승세를 보입니다. 사조산업은 다음 달 십사 일 열릴 임시주총에서 주진우 회장 해임 안건과 감사위원 선출 안건을 상정합니다. 사조산업은 삼 퍼센트 룰을 피하기 위해 계열사별로 지분을 나눠 매입하고 있습니다. 사조산업의 거래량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. 소액주주 비중은 삼십구 퍼센트 수준입니다. 개인은 조금씩 주식을 사들였고 외국인은 십 거래일째 주식을 팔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